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원룸이고요. 300에 40으로 나와 있는 원룸, 건물 이름은 노블레스이고요. 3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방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현관에 부엌이 붙어 있는 구조인데요. 냉장고와 싱크대, 가스레인지 이쪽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세탁기까지 여기에 위치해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식의 채광이 지금 잘 되고 있는 <clears throat> 방이 나오는데요. 아주 깔끔한 스타일의 원룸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구조이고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은 되게 깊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수성구 지산동의 원룸 노블레스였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